안녕하십니까. 바른미래당 대변인 김정화입니다. 오전에 배포한 현안과 세월호 막말 징계와 관련한 논평을 발표하겠습니다. 헝가리 유람선 침몰 사고 희생자에게 깊은 애도를 표한다. 먼 이국 땅에서 우리 국민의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헝가리 부다페스트 다뉴브강에서 한국인 33명이 대거 탑승한 유람선이 크루즈선과 충돌 후 침몰하는 사고가 발생한 것입니다. 이 중에서 7명은 구조되었지만 실종자가 19명에 달하고 이미 사망자 또한 7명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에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연령대가 탑승한 것으로 알려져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비극적 사고로 유명을 달리한 희생자에 대해 가슴 깊이 애도하며 유가족에게는 각별한 위로를 드립니다. 남은 실종자 19명에 대한 신속한 구조가 무엇보다 중요한 상황입니다. 더 이상의 비극과 슬픔은 막아야 합니다. 애타게 구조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는 실종자 19명을 찾는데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정부는 헝가리 정부와 적극 공조하여 실종자 구조에 어떠한 지원과 노력도 아끼지 말고 총력을 기울여 주기 바랍니다.